문콕 당한 데가 어디야?
문콕 여기, 요쪽. 여기 있다.
나이가 몇인데 문콕을 당해.
그땐 요거.
어디야? Oh my god.
살짝 벗겨졌지?
여기?
요거.
어떻게 문콕을 당하게 됐는지 설명해 주세요.
아니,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, 이렇게 주차돼 있는 차가 갑자기 문을 팍 열어.
어, 어, 응,
쿵 한 거야. 근데 그때 너무 밤이니까 안 보여가지고,
응. 여보, 여자였지?
어, 모르는 사람이잖아. 뭐 한마디도 안 했어, 나. 하고 이렇게 당했지.
여보, <laughs> 문콕을 당했는데 한마디를 안 한 게 문제 아니야?
맞아. 내가 발견을 못했어. 나도 당황해가지고.
그래서 결국 한마디도 못했어?
어.
아니, 보험회사도 안 부르고 그냥 그 여자 가버렸어? 흰색 차였나 보네.
내가 이걸 발견을 못했어.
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문콕을 당했는데 꿍소리가 났는데 그냥 차에 가만히 있었다는 거지?
어. 아니, 내려가지고 확인을 했어.
아, 내려서 확인을 했는데 저기 콕을 당한 걸 몰랐다고?
어. 내가 요 앞문을 문콕 당한 줄 알고 앞문만 본 거야.
응.
요 뒷문.
그래서 없어서 그냥 그 여자는? 그 여자도 내렸어?
아니, 그 여자도 웃기는 사람이야.
왜?
그냥 가더라고.
어이가 없네. 차키 내놔.
차키 왜?
내가 운전할 거야, 이제. 앞으로 이 차는 내가 운전하겠어.
알았어.
알았어?
네.
아무리 그래도 문콕을 당하고 말이야.
미안해.
내가 차 뺄 테니까 타.
어.
어저께 최밤톨군이 문콕을 당했는데 상대는 여자였고 한마디 말도 못하고 지금 왔다 그래서 소심하게 복수를 살짝 해볼게요. 문을 잠가보겠습니다.
여보, 왜 그래? 문. 문 열어줘.
여보, 여보, 추워?
어? 아, 너무 추워. 아, 빨리.
문콕 당한 사람은 차에 탈 자격이 없어.
아, 미안해.
<laughs> 아니, 문콕 당한 사람은 자격이 없어.
아,
저거 하려면 돈이 얼만 줄 알아?
미안해. 문 좀 열어줘. 어?
여보,
어. 많이 추워. 빨리 열어줘.
진짜 추워. 어?
뭐 화난 거 아니지?
아, 화난 거 아니야.
표정이 많이 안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?
추워서, 추워서 그래, 추워서.
여보 지금 추워서가 화낸 거 아니지?
아니야. 빨리 열어줘. 어?
열어주세요 해봐.
열어주세요.
여보, 나 얼마큼 사랑해?
어. 아, 많이 사랑해. 여보, 진짜 많이 사랑해.
<laughs> 여보.
아, 미안해. 빨리 열어줘.
여보, 문콕 당한 사람 모르는 사람 맞아?
어. 어, 모르는 사람이야. 누구세요?
여잔 건 어떻게 알아?
아니, 그건 머리가 기니까. 그건 구분하지. 머리가 기니까. 여보, 미안해. 문 좀 열어줘. 어? 빨리. 이거, 오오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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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
오. 오오오. 아, 여보. 괜찮아. 빨리 열어줘.
미안해. 여보, 괜찮아?
어.
어, 여보, 괜찮아?
괜찮아. 빨리. 여보.
너무했나?
아, 빨리 열어줘.
여보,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. 내 화를 풀어줄 기회를 줄게.
여보, 사랑해.
응?
하늘만큼 땅만큼 이 세상 누구랑도 바꿀 수 없을 만큼 내 목숨을 내어줄 만큼 사랑해. 그러니까 문 좀 열어주세요.
알았어, 문 열어줄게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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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
<laughs> 여보, 많이 추워?
와. 아, 여보, 이런 거 하지 마야.
아니, 너무 화가 나가지고.
<laughs> 미안해. 어, 어, 아, 괜찮아.
여보가 문콕 콧물 나왔어. 미안해. <laughs> 콧물 나왔어. 문콕 안 당한다고 얘기해줘.
예. 문콕 절대 안 당할게요. 그리고 저한테 문콕 하신 분 양심적으로 그렇게 살지 마세요. <laughs>
어디서 그랬어?
끈다.